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이거를 갖고 와봤어요. 백화점에서 이게 이걸 팔더라고요. 이거를 이제 빼볼 건데 두구두구 누가 나올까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오, 귀여운 아기 토끼가 나왔어요. 어잉? 그리고 저기 뭐 가루가 있네요. 엄마 이게 뭐야? 엄마 이게 뭐야?
글쎄.
아, 엄마 이거 뜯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? 뭔가 딱딱하면서도 뭐가 있어. 이쪽에서 설명서를 펴볼게요. 음, 제가 콜라를 뽑았네요. 콜라를. 저는 뽕뽀가 더 귀여웠어요. 근데 콜라도 되게 귀여워요, 콜라. 두구두구두구. 이것도 뜯는 게 맞겠지? 뭐 뜯으면 위험할 것 같아. 오! 엄마, 써도 되는 건데, 와, 스티커가 나왔네요. 와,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. 세 명이에요. 다시 설명서 펴서. 아, 귀여워. 너가 나왔네. 아! 왜 도망가니? 엄마, 나 뽑았어. 콜라 스티커랑 또 그 다음에 와, 이 이름 진짜 길다. 투니랑 그 다음에 너희 집 메이가 있어요. 아, 귀여워. 이렇게 다 표정이 있어요. 그래서 애들이 여섯 명이 있는데요. 제가 첫 번째 콜리를 뽑았어요. 콜리. 제가 콜리를 뽑아 너무 기뻐요. 저 콜리 뽑고 싶었어요. 제가 파란색이라. 제 옷도 파란색이잖아요. 콜리야, 나와줘서 고마워. 아, 귀여워. 이제 안녕. 나머지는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안녕.